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드디어 십일월 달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통상적으로 대주주 양도세 이런 이슈가 없더라도 연말보다는 연초에 주가 흐름이 더욱 좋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연초 같은 경우에는 기대감이 실려 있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이 연말보다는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올해만큼은 연말에도 주가 흐름이 좋아서 내년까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난 시월 달 굉장히 변동성이 많았던 한 달이었는데 이 한 달 기간 내에 각 주체별로 어떤 종목을 가장 많이 매수했는지 확인해 보면서 지난 한 주간의 수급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한 달간의 수급이고요. 외국인 기준에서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엘지화학, 삼성전자, 네이버, 삼성 에스디아이, 두산퓨얼셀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밑에 엘지전자까지 포함하게 되면 상위 여섯 종목은 외국인의 순매수 자금이 천억이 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기관을 한번 살펴보면 기관 같은 경우에는 롯데케미칼, 포스코, 신한지주, 기아차, 현대모비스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편의상 다섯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데 우측에 있는 거래 대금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나름대로 순위권 밖에 있는 종목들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어서 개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개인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 빅히트, 삼성전자 우선주, 셀트리온, 카카오게임즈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자, 지금 빅히트하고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구간인지 아니면 고평가된 구간인지 과거 자료를 통해서 확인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빅히트 같은 경우에도 상장 이후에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고점 대비 하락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은 저렴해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에 많은 분들께서 투자를 하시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투자 방법은 정말 위험한 투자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현재 빅히트 주가가 십사만 이천 원이더라고요. 물론 공모가보다는 조금 높은 위치에서 지난주 금요일날 장을 마감했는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하실 거예요. 설마 공모가 아래로 내려가겠어? 이렇게 생각도 하실 텐데 수많은 신규 상장 종목들을 살펴보면 공모가 아래에서 주가가 몇 년 동안 올라오지 않은 종목들도 허다하거든요. 그래서 공모가를 기준으로 현재 주가 위치를 생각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전략이니까 항상 참조를 해주시고 이런 부분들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말일까지 지난 한 주간에 외국인의 순매수 상위 종목을 살펴보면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네이버, 휴젤, 삼성전기 이렇게 다섯 종목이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라왔습니다. 먼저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엘지화학, 전기차 배터리 관련 종목이죠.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금요일날 굉장히 주가 흐름이 좋았고 외국인과 기관에 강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난 한 주간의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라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죠. 그래서 이런 점들이 반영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순매도 상위 종목에 삼성전자하고 삼성전자 우선주 이렇게 두 종목이 잡혀 있는데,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한 달간의 수급을 살펴봤을 때는 삼성전자가 외국인 입장에서 순매수 상위 종목이었죠. 그런데 지난 한 주간에는 순매도 최상위 종목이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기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인버스의 베팅을 상당히 많이 했고, 인버스를 제외하면 기아차, 신한지주, 엔씨소프트, 에스케이케미칼, 현대모비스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기관의 순매도 상위 종목에도 삼성전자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난 한 주간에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좋지 못했고, 이런 점들이 전체적으로 삼성전자의 주가 하락으로 연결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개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텔레콤, 셀트리온까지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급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쨌든 내가 매수한 종목이 중소형주가 아니라면 결국에는 외국인과 기관, 어떤 주체가 있어야지 종목이 상승할 수 있고 시세가 크게 분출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매매를 하고 여러분들의 기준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 보여드리는 것이고, 이런 수급적인 면이 여러분들이 매수하는데 절대적인 부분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대기아차의 사 분기 실적 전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이어서 제가 간헐적으로 수소차 소부장 기업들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렸는데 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이 정리된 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의 수소트럭. 현대차가 세계 최초로 수소트럭을 양산에 성공했고 또 스위스에 수출하였다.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향후 십 년간 이천삼십 년까지죠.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 중국 각 국가들의 수소트럭을 육만 대 수출하겠다, 이런 청사진을 밝혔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항상 이런 내용이 나올 때마다 현대차에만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 이런 소식으로 인해서 현대차의 수소트럭 양산이 더욱 늘어나게 된다면 수소트럭 양산과 함께 그 안에 들어가는 수많은 부품들이 생기겠죠. 이런 수많은 부품들을 취급하는 소부장 기업들, 이런 기업들도 같이 생각을 해보고 투자를 해보는 것도 하나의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수소차 소부장 기업들 몇 가지 종목들을 나열해봤는데 이 종목들이 전부가 아니에요. 물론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고 더 좋은 기업들도 있을 수 있고, 제가 편의상 몇 종목만 뽑아서 나열한 것이니까 참조로 부탁드릴게요. 항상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조금은 대형주 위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런 소부장 기업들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소부장의 뜻이 뭐냐면 소재, 부품, 장비라는 뜻이에요. 결국 수소차의 생산이 늘어나게 되면 현대차의 캐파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현대차와 협력사 관계를 맺고 있는 소재 기업들, 부품 기업들, 장비 기업들, 이런 기업들도 캐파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혹시나 그런 기업들이 코스피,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다면 그런 기업들을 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런 의견입니다. 어떻게 본다면 이런 기업들이 현대차처럼 무거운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어쩌면 실적과 모멘텀에 받쳐졌을 때 주가의 흐름이 더욱 양호하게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단점도 있죠. 주가가 한번 시세 차익을 분출하던가 혹은 조금만 좋지 못한 내용이 나와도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런 양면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고려를 해보시면서 투자를 하실 때 항상 대형주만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그 밑에 소부장 기업들, 이런 기업들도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하나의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으니까 공부해보자는 취지에서 나열하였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반도체 소부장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많은 기업들 실적이 좋아지고 캐파가 늘어나게 된다면 분명히 이런 기업들하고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소재 기업들, 부품, 장비 기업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기업들의 캐파도 분명히 늘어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수소차 소부장 기업보다 조금 숫자는 많지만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시면서 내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이 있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외에 다른 기업들에 대해서도 투자를 해보고 싶다면 지금 여기 자료 보시면서 투자를 하시는데 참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반도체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모든 기업들을 다 적어놓은 것이 아니라 제가 편의상 몇 종목만 뽑아서 넣었으니까 이 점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현대차 사 분기 실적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난 삼 분기 실적, 현대차하고 기아차, 물론 현대차는 삼천억 정도의 영업 적자가 발생이 되었고 기아차는 약 이천억 원의 흑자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시장에서 생각했던 것보다 생각보다 현대차의 영업 적자가 적었었고, 그리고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적자로 예상했지만 이천억의 흑자가 나왔죠. 현대차 같은 경우에 품질 충당금 이슈가 있지 않았다면 약 일조 팔천억 정도의 영업이익 흑자가 나왔을 것이고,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약 일조 사천오백억 정도의 영업이익 흑자가 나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충당금 이슈가 아니었다면 시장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영업이익을 현대차와 기아차가 보여주었고, 이런 실적 성장세는 이번 사 분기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업계에서 현대차의 사 분기 영업이익에 대해서 전망을 하였는데, 지난 사 분기보다 매출은 약 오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은 약 십구 퍼센트 증가한 일조 사천억 원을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영업이익이 약 일조 이천억 원을 기록할 것이다, 이런 전망을 하였거든요. 그래서 지난해 사 분기보다 현대기아차 올 사 분기가 더욱더 성장할 수 있고 기대되는 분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직전 삼 분기죠. 품질 충당금 이슈가 생기지 않았다면 직전 삼 분기보다는 조금은 영업이익이 줄어든 수치이긴 하지만 내년에 또 수많은 전기차들이 출시를 앞두고 있고, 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지난 삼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컨퍼런스 콜을 열었고, 거기서 나왔던 의견 중에 중국 사업에 대해서 경쟁력 제고 방안에 대해서 상당히 강조를 하였습니다. 중국 자동차 수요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부터 내리막길을 걷고 있지만 중국 소비의 특성상 양극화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래서 대형차, 고급 차종에 대해서는 여전히 수요가 늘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에서도 제네시스라든지 고급 에스유브이 이런 차종들에 대해서 중국 사업에 대한 경쟁력 제고 방안을 강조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현대기아차 이번에 삼 분기에 충당금 이슈로 영업이익이 상당히 줄어들었지만 사 분기에는 이런 충당금 이슈가 제외되게 된다면 여전히 실적은 견조할 것이고, 이런 견조한 실적세는 내년까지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점들 잘 참조하시고요. 앞서 말씀드린 수소차 소부장 기업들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한번 정리를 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는데 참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주가가 상당히 하락하다 보니까 내일 십일월 첫째 날 시장이 조금은 기대가 되지 않는데 생각했던 것과 달리 좋은 흐름이 나와서 십일월의 첫째 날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